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월 삼십일 복되고 결실의 계절 시월의 마지막 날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복된 날에 저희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미국 땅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대통령 선거가 있고 또한 많은 일들이 있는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에 하나님, 공의와 정의가 생명수처럼 큰 강물처럼 흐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곳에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아직 좌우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땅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람들을 존경하며 공의와 화평이 넘치는 그런 땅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며 존경하며 안전을 느끼며 미래에 대한 밝은 꿈을 꾸는 그런 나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를 위해서 거룩한 교회들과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간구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곳에 또한 그레이스 교회를 세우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유학온 청년들, 이곳에 삶을 사는 우리 이민자들을 위해서 주님 예배하며 교제하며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보스턴 그레이스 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넘어지고 무너지고 아픈 것이 있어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들 올 한 해 동안 믿음의 벽돌로 성벽을 쌓으라 축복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우리의 부끄러운 것이 감춰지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한 것이 보호함 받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한 장 한 장 믿음의 벽돌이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 높고 넓고 깊게 쌓아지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제 그래서 악한 것들의 위협과 조롱에서 우리가 보호함 받고 피할 쉼터가 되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이 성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쌓은 이 성, 성벽들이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고 그리워하고 안타까워하는 우리의 가족, 가족들, 형제 자매들, 부모들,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거할 수 있는 큰 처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더욱더 큰 성벽을 쌓아서 우리를 핍박했던 사람들까지도 용서하고 사랑으로 그들을 포용할 수 있는 큰 성벽, 성전, 하나님의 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를 위해서 우리들 안에 믿음의 비전이 더욱더 커지고 높아지고 크질, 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를 위해서 우리의 힘과 능력만이 아니라 보이는 곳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돕는 후원자들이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돕고 말씀으로 돕고 따뜻한 말과 격려와 하나님 물질과 환경으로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위해 기도하며 후원할 수 있는 많은 후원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이 보스턴 교회에 우리가 보는 것보다 더 많은 전 세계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는 후원자들을 보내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는 우리도 작지만 아버지 순수한 마음, 깨끗한 마음으로 열방에 복음 들고 나가 그들을 후원하는 후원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모를 품고 형제 자매를 품고 사랑하는 친구들을 품고 아버지 우리의 이웃들과 우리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믿음 들고 품어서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천 명을 품는 우리가 중보기도의 후원자들이요 사랑의 전달의 후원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이천십 년에는 복음 들고 열방으로 나가는 중보기도의 후원자들이요 평신도 선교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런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교회가 되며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칭찬받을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청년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이곳에서 학업, 연주, 연구 또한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다. 만만치 않은 경쟁들 속에서 아버지 뛰어난 열방 백성들 속에서 하나님 그들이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지켜 주시옵소서. 그들이 의지하고 그들이 확신하는 것이 그들이 가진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처럼 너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내 명령을 지켜 준행하면 내가 열방 백성 중에 너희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겠다는 그 약속을 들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 말씀 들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떡반죽그릇이 차고 넘쳐서 이 이웃들에게 나눠주고 베풀어줘도 더욱더 많이 쌓이는 큰 기쁨과 떡반죽그릇을 갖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를 위해서 우리들이 늘 깨끗한 마음, 거룩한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씻을 수 있도록 말씀에 묵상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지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너무나 악합니다. 아버지, 말세가 점점 다가오면서 더럽고 추하고 교묘한 사상들이 우리를 더럽힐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범죄하는지도 모르고 세상으로 달려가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우리가 잘못한 것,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진 것을 깨닫는 그 순간에 우리가 회개의 영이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부지부식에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자복할 때 깨끗하게 용서받고 새로워지는 놀라운 축복을 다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 더 이상 좌절과 낙심과 아버지 두려움과 초조함이 없으며 버림받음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이제는 자유함으로, 이제는 깨끗함으로, 새로운 축복의 대열로 다른 박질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이 보스턴의 청년들이 많습니다. 청년의 때에 피가 뜨겁고 열정이 뜨거워 그들이 알지 못하는 가운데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정욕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이 아버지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 거룩한 형제가 되고 현숙한 자매가 되는 믿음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때 서로를 서로의 미래의 배우자를 알아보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런 청춘 남녀들의 미래의 만남이 아름답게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가진 모든 사람들, 남편과 아내와 자녀가 한 상에 둘러 먹고 마시며 웃음소리가 담밖에 넘치는 그런 아름다운 축복, 거룩한 축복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이곳에 보내놓고 가까운 곳 먼 곳에서 그리를 그리워하는 그들의 부친과 모친, 형제 자매들, 아내와 남편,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비록 멀리 떨어져 있고 눈에서 보이지 않지만 오히려 서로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마음이 날로 날로 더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의 눈을 보고 만날, 만날 때 우리 주님 예수님을 만나는 것처럼 거룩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교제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주여 그들의 그 마음 문이 오늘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마음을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여전히 닫힌 마음, 의심하는 마음, 낙심한 마음이 있습니까? 오늘 그 마음이 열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좌절과 낙심과 두려움이 다 사라지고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고 내일도 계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